아, 네, 소마앤바디 샵튜브 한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물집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케틀벨 스윙 또는 이제 케틀벨 snatch를 하다 보면은 어, 그 물집이 생기는 수가 있어요. 이게 어쩔 때 생기냐면 뭐 계속된 마찰 때문에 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게 손바닥이 밀리면서 어, 이 굳은 살, 있던 굳은 살이 벗겨지면서 또 이렇게 좀 상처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계속 이게 마찰이 되다 보면 그래서 안에 물이 차서 물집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음, 되게 다양하게 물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부위에 물집이 생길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은 뭐 여기, 뭐 여기, 뭐 이렇게, 또는 뭐 손가락 같은 데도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도 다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데, 그 다음에 이런데 손바닥 전체에 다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정말 이 굳은 살이 다 이렇게 나 있고요. 그리고 대회 때 경기가 끝난 다음에 정말 한 여기, 한 진짜 한 진짜 손바닥 전체가 정말 뭐 다 벗겨진 것처럼 여기가 다 이렇게 시뻘, 시뻘겋게 되는 있는 선수들도 종종 있습니다. 피가 나요, 막. 어, 정말. 근데 어떤 선수들 같은 경우는 손바닥이 깨끗해요. 아무렇지도 않고. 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case by case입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물집이 좀 안 생기는 편이라서 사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할 때 아, 어떻게 해야 하나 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 이제 물집이 생겼다고 가정하고 자 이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제가 이렇게 빨간색 펜으로 이렇게 물집, 이렇게 물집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빨간색 부-, 부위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칠을 해놨습니다. 이게 물집이 생긴 거예요. 그죠? 네, 이 안에는 물이 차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음. 자, 지금부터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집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물집이 생겼어요. 그러면 안에 물이 차 있어요. 그죠? 이미 뭐 벗겨져 있는 경우는 예, 일 단계를 패스하시면 되겠죠. 자, 일 단계는 바로 물집 벗겨내기예요. 그래서 이 껍데기를 벗겨내야 돼요. 자, 이런 가위를 이용해서요. 이게 살짝 잘라낸 다음에 한, 한 약간 사-, 한 절반 정도 잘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손톱깎이를 이용해서 약간 벗겨내듯이, 이 벗겨내듯이 하면서 이렇게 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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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잘라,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다 잘라주면 됩니다. 그럼 안에 속살이 드러나겠죠. 음, 물은 다 빠질 거고, 그럼 속살이 이제 훨씬 이제 빨갛게 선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죠? 이렇게 빨갛게 선명하게. 음.
이게 일 단계 끝이에요. 네, 쉽죠? 자, 아, 그럼 나는 이거 그냥 물집 있는 상태에서 냅두면 안 되냐, 난 그게 나을 것 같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 이런 경우는 음, 시간이 지나면 물론 이것도 낫는다고 해요. 근데 좀 너무 오래 걸려요. 당장 제거 안, 안 하고 그냥 다음날 제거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다음날 제거하면 진짜 이게 더 되게 쓰라리고 아파요. 이게 왜 그런지는 전 잘 몰라요. 근데 이게 다음날 이걸 이렇게 잘라서 제거하려고 하면 그때는 정말 이렇게 잘라내는 과정이 살짝만 더 엄청나게 아픕니다. 진짜 엄청 따, 따갑고 쓰라려요 막. 그래서 저는 이제 당일, 물집이 생긴 당일 무조건 다 벗겨내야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 그 대회 때 가보시면, 대회에 가보시면요, 좀 국제대회, 큰 국, 국제 경기에 가면은 의료진들이 대기를 하고 있고요. 그 물집이 생겨서 가면은 정말 그 자리에서 다 잘라내주고 소독해주고 약 발라주고 그렇게 조치를 해줍니다. 이 단계. 이 단계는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후시딘을 바르면 돼요. 그냥. 어, 후시딘. 네. 자, 저는 이제 후시딘, 후시딘도 사실 소-, 소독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후시딘만 발라도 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거를 첫째 날 그리고 둘째 날까지 계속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음, 두 번째 날까지는 샤워할 때도 샤워하고 나서 또 발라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되도록이면 뭐 이렇게 덮어놓지 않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게 덮어놓으면은 오히려 좀 상처를 좀 지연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이게 상처를 좀 더 이게 이 피부, 피부막이 생기게끔 해주려면은 저는 그냥 아무것도 붙이거나 하지 말고 그냥 후시딘만 발라주면서 한 이틀, 이틀까지는 후시딘만 발라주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자, 삼 일차가 됐어요. 그럼 삼 일차부터는요, 그때부터는 피, 이제 얇은 피부막이 생겼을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이 후시, 어, 마데카솔, 네, 이 상처 재생용 마데카솔 발라주면 돼요. 어, 이 마데카솔 종류가 있는데 저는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그냥 피부 재생만 되는 기능을 가진, 네, 마데카솔 케어인가? 이게 마데카솔 연고를 하여튼 그냥 마데카솔 연고일 거야. 아마 마데카솔 케어인지 연고인지 하여튼 간에 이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발라줍니다. 열심히 발라요. 그냥 좀 마른, 말랐다 싶으면 또 발라주고, 말랐다 싶으면 발라주고, 네, 이렇게 해서 삼 일차, 사 일차 정도를 이틀간 또 열심히 발라주면 오 일차쯤 되면은 사실 거의 이게 어느 정도 아물어져 있어요. 그리고 충, 어, 훈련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그때쯤은, 음, 그때도 사실 그 피부 자체는 좀 이렇게 아주 좀 아주까지는 아니지만 그 좀 약해져 있는 상태니까 그 케틀벨 스윙 스내치 스윙이나 스내치 할 때 좀 조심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뭐 예를 들면은 너무 뭐 최대한 많은 개수를 하려고 하는 거는 자제하시는 게 좋겠죠. 또 금방 벗겨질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집이 생긴 이후에, 어, 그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공백이 생기는데, 아, 나는 그 전에 다시 훈련을 또 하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꼭 케틀벨 snatch가 아니더라도 바벨 운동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 또 rowing machine을 해야 한다거나, 뭐 이럴 때도 여기가 계속 쓰라릴 테니까, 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이거와 이 듀오덤, 듀오덤과 그 다음에 이 순간접착제, 상처용 순간접착제, 저는 이제 그냥 이 이름이 있는데 공식 명칭인데 그냥 저는 상처용 순간접착제라고 불러요. 이거 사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사, 이거는, 이거에 대한 거는 제가 어디서 배웠냐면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실제 훈련을 하던 중에 이 물집이 생겨가지고, 어, 그 다 조치를 한 다음에 한 삼 일차쯤 됐을 때 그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케틀벨 snatch 프로그램 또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줬죠. 줬죠. 케틀벨 snatch 프로그램을 그 알렉산더 크보스토브가 저에게 줬어요. 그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이 물집이 아직 다 아물지 않은 상태잖아요. 삼 일차니까. 그래서 아, 나는 못할 것 같다. 이 물집 이거 아직 아물지도 않았고, 아, 케틀벨 snatch 못할 것 같다. 제가 그때 삼십이 킬로그램 케틀벨 snatch를 열심히 훈련을 하던 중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삼십이 킬로그램 snatch를 하려니까 이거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그냥 패스하면 안 되냐 했더니 알렉산더 크보스토브가 no problem을 외치면서 이 조치를 취해줍니다. 이거와 이걸 가지고. 네, 똑같은 제품은 아니에요. 러시아산 이런 거와 러시아산 이런 걸 갖고, 예, 조치를 취해주거든요. 제가 한번 이 조치를 취하는 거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일단은 이렇게 지금 빨갛게 지금 올라와져 있는, 빨갛게 아직 상처가 덜 아문 상태라고 가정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듀오덤을, 이건 잘라 쓰는 건데 잘라 쓰는 제품을 좀 추천을 하거든요. 저는 더 싸기도 하고. 네. 아, 그리고 듀오덤은 이거는, 음, 꼭 듀오덤일 필요는 없는데 제가 아는 게 듀오덤밖에 없어가지고, 네. 그 메디폼도 있는, 메, 비슷한 건 메디폼이 있는데 이 메디폼과 좀 달라요. 이게 좀 더 얇거든요. 그래서 메디폼은 좀 그렇고요. 이게 좀 얇은, 거의 얇은 게 좋습니다. 음. 하여튼 저는 듀오덤을 추천합니다. 듀오덤. 네, 미리 이렇게 잘라놓고, 잘라놔야 되겠죠? 이렇게 잘라놓고요. 상처 크기만한, 상처 크기보다 살짝 크게 해서 이렇게 잘라놔요.
자, 이렇게, 그죠? 자, 그 전에 붙이기 전에, 자, 순간 접착제, 상처용 순간 접착제. 아, 실제로 이 저는 그때 제가 러시아에서 이 알렉산더 크보스토브가 이거를 이렇게 상처를 이렇게 치료, 이, 이걸 발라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진짜 순간 접착제 이렇게 해주는 줄 알고, 와, 진짜 그래서 러시아 스케일이란 진짜 대단하다 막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왜냐면 정말 약병도 그 이렇게 하얗고 파란색이 이런 약병이 아니라 그 완전 진짜 무슨 검은색 약병에 그 갈색병이라고 해야 되나? 시약 같은 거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갈색병에 막 러시아말 막 써져 있고 딱 이렇게 딱 뚜껑을 빼서 딱 하는 순간 찐득한 액체가 막 이렇게 똑같이 찐득한 액체가 나오면서 막 냄새 코를 찌르는 거야, 진짜. 딱 그 순간 접착제 향이에요, 정말. 네, 그거를 이렇게 바릅니다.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진짜. 저도 지금 의심, 아직도 의심스러워요. 그거 정말 순간 접착제였을 거다. 그거 의료용이 아니라 진짜 순간 접착제였을 거야. 막 속으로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발라줍니다. 아, 그리고 이게 원래 이게 마르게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붙여도 되는데, 어, 그때 정말 순간 접착제였나 봐. 그 그냥 이 상태에서 그 그냥 바로 붙이더라고요. 이게 이 순간 접착, 진짜 접착제처럼 쓰더라고요. 그 알렉산더 크보스토브는. 그래서 어디야? 아, 여기서 말하는 이제 알렉산더 크보스토브는 어, 케틀벨 현재 현 세계, 세, 세, 현 세계 챔피언이고요. 어, 명예의 전당 그 랭크 선수입니다. 음. 그 실제 그 작년에, 작년이 아니죠. <laughs> 작년이 아니라 지난달에도 사월에도 한국을 방문해서 어, 케틀벨 아카데미 세미나, 예, 케타 세미나를 열었어요. 그때 한 서른 명 정도가 참석을 했을, 했, 했던 세미나였습니다. 그 내년에도 그 세미나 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세미나 꼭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크세냐 데두이나라고 그 여사, 여자 아주 유명한 여성 그 케틀벨 스내치 세계 챔피언도 예, 그 한국에 옵니다. 네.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덮어서 붙여주는 거예요. 음, 이게 원래는 이게 말, 마르게 해, 해놓고 그러면 이게 피부 막이 형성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붙여도 되는데 하여튼 그 러시아에서는 진짜 이게 접착제처럼 쓴 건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위로 붙이더라고요. 음. 저도 그냥 똑같이 그냥 위로 붙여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네, 상처 부위에 붙였습니다. 가상의 상처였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스내치를 해야 돼, 할 수 있냐? 그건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이게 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벗겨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위로 이 반창고 테이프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반창고 테이프. 네, 시중에서 그냥 구할 수 있는 반창고 테이프, 뭐 뭐든 상관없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손바닥을 좀 펴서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손바닥 펴서 붙여주고, 그리고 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은 어때요? 네, 이 정도면은, 어, 한번 훈련할 정도는 버텨줍니다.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끝이고요. 음, 이 오늘 했던 내용은 사실 그 어떤 분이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이제 다루게 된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질문을 이렇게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을 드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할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음, 네, 케틀벨 운동. 정말 좋은 케틀벨 운동. 아, 뭐 어떻게 멘트 하지?